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에서 스물일곱 살을 맡고 있는 알엠입니다.
그런 거 있잖아요. 그걸로 그, 그런 거.
게임하고 막
한 번도 해보지도 않았었고 뭔가 뭐지?
포인트 안무 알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B의 파트입니다. 인싸.
잘 지냈삼? 한 사월 정도가 따뜻하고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월, 사월.
안녕하세요. 스물여섯 살이 된 지민이라고 합니다. 짜잔. 제로 오클락 진짜 좋아해요. 거기서 소친가 지민이 <laughs>
거울 닦는 춤이라고.
우유! 탄산음료! 달걀! 아, 김치!
어, 시원한 탄산? 어, 어, 탄산수 있어야 되고요. 어, 뭐 그리고
지금 사실 뭐 이건 진짜 어려운데 지금 이 머리 하고 있어서 이 머리색이 되게 좋아요. 무슨 색이라 해야 되지? 청... 나...
모르겠다. 최근에 떡만둣국이 되게 맛있었는데 되게 떡만둣국.
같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아, 형 맨발로 하니까 더 아픈 사람.
어, 큰일 났다.
아, 귀엽다. 아, 깜찍해.
안녕하십니까.
여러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저의 매력을 보고 있습니다. 짜잔.
어...
<laughs> 이러고 끝나면 웃기겠다. <laughs> 좋은데?
여러분, 존재 자체가 매력인데 뭐 보여드릴 게 있나요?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.
나의 매력 보여달라고. 과묵한 게 저의 매력이지 않을까.